내 허리랑 무릎 위치가 막 크게 차이 안 나서 발을 굳이 안 올려도 돼.
형님 맞춤 제작이네요?
그치, 내 맞춤 제작이지. <laughs> 높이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여성 비율이 좀 있을까요? 한 0.8% 있지 않을까요?
1%는 됐나?
<laughs>
<laughs> 아, 다시는 이때 시즌 하지 않겠다 다짐을 하고 있는 중이야.
뭐죠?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그래 임마. 솔플로 가슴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굴이 좀 더 헬스케지셨네요 형님.
더 헬스케져야 돼.
몸이 좋아졌다고 하면은 더 줘야 된다고.
더 좋아져야 돼 하고. 병이야, 내가 봤을 때 병. 그 메인은 벤치프레스를 할 건데, 벤치프레스 전에 이제 케이블 플라이로 약간 decline press 궤적을 만들어서 웜업 겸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약간 운동을 오늘 조금, 그러니까 날씨가 또 춥고 하다 보니까 조금 섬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들어 드는 생각인데, 운동을 조금 더 섬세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얘를 하면은 좋은 점이 얘는 등받이가 없잖아.
그쵸?
그래서 그치, 왜냐면 견갑의 움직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
좀 더 늘릴 수 있는.
우리 푸시업이나 딥스처럼. 그래서 얘를 좀 선행으로 몸을 풀면은 견갑 주변 애들도 잘 풀리고 좋은 것 같아. 벤치가 되게 낮거든 이게. 그래서 내가 누웠을 때 내 허리랑 무릎 위치가 막 크게 차이 안 나서 발을 굳이 안 올려도 돼.
형님 맞춤 제작이네요?
그치, 내 맞춤 제작이지. <laughs> 높이가.
내가 또 오른발부터 왼발부터 선택해 줄게.
이거밖에 없어요. 왼발부터. 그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중심이 어디 있어야 돼? 그렇지. 발가락이 눌려 있어야 돼.
오케이. 자.
자, 이거 유지한 상태에서 내려가면서 호흡을 마실 거예요.
근데 오늘 느낌이 너무 잘 오는데?
한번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
이제 숨 돌려주세요. 주먹 계속 주먹 돌리면서.
오, 좋은데요, 형님?
맞지?
둘, 이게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얘를 소개시켜드리자고 하면은 이제 무릎 보호대랑 끄다랑 똑같이 얘도 슬리브랑 스트랩 형태로 이중으로 이제 보호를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슬리브를 끼고 이중으로 얘를 고정하면 됩니다. 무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압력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무겁지 않고 부담되지 않는 무게에서 너무 세게 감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의 압력만 주고, 근데 좀 이따 무게를 이제 올릴 때는 조금 압력을 세게 가할 거예요. 근데 막 얘를 <laughs> 막 기브스 마냥 이렇게 차면은 또 그건 너무 운동에 방해되니까. 근데 사실 만약에 진짜 고중량이다 하면은 이렇게 얘를 밑에만 감는 게 아니라 좀 팔꿈치를 더 강하게 감아줄 수 있긴 하죠. 이렇게 좀 더 여기만 감는 게 아니라 전체를 상완 윗부분까지 조금 감싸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용하면 좋다. 그리고 얘도 테릴린 소재로 돼 있어서 습기에 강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팔꿈치 하이퍼폴리 그 보호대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이번에 상호명 바뀐 엠엑시브에 들어가셔서 리틀자이언트 15 할인 코드 이용하시면 15% 할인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고정 댓글에 링크랑 할인 코드 적어드릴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안 해봤어. 몸에. 그리고 오늘 한번 익숙해지면 이제 점점 해지.
오케이. 어우, 역시 엠엑시브 하이퍼폴리 팔꿈치 모델 쓰니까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laughs> 100을 한번 들어보고 괜찮은데 하면은 좀 더 올려봐야겠다.
자컷에 15도 넘나요, 형님?
아, 새끼 영어로 써야 되는데 한글로 쓰면 작거세가 좀 더 편하긴 하겠다.
오케이. 우리 식용유 썰 있잖아. 거기 댓글에 이제 한 분이 뭐 그런 얘기처럼 내가 보디빌딩 할 때 처음에 했던 뭐 그런 썰이나 아니면 뭐 실수했던 부분 아니면 그런 부분을 조금 말해줬으면 좋겠다 하더라고. 제가 생각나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생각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벤치프레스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얘 할 때는 너무 무게에 집착하는 것보다는 좀 더 내가 동작에, 그리고 내가 좀 감당할 수 있는 무게, 컨트롤할 수 있는 무게를 많이 연습하는 거죠. 근데 연습한다고 해서 사실 운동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막 무조건 막 무겁게 막 무겁게 해야 운동이 되는 건 꼭 아니니까, 내가 동작에 좀 집중하면서 얘를 연습하면은 동작에 익숙해져서 얘를 좀 마스터하면은 가슴 운동 머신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가슴 발달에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얘는
스미스로 해도 되죠.
스미스랑 근데 좀 다르지. 왜냐면 스미스는 궤적이 완전 일자잖아.
그쵸.
얘는 사실 완전 일자라고 보긴 어려워. 약간의 곡선을 띄거든. 내릴 때 바페스가 완전 일자는 아니야.
음,
왜냐면 우리가 궤적을 정해서 하긴 하지만 이게 진짜 스미스처럼 일자로 내려갈 수는 없어.
그쵸. 나이스.
오케이. 오, 느낌 좋다. 이거 끝나고 어디 가냐 근데?
오늘 모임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가 옷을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신고 갔구나.
사람들 모임 있어가지고.
내 끝나고 소개팅 가나 이 생각했는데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주고 싶지만 없다. 정훈아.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여성 비율이 좀 있을까요? 한 0.8% 있지 않을까요?
1%는 되냐? 거기서 있으신 분들 중에 혹시 저희 PD 정훈이 관심 있으면은 그 메일이 있거든요. 정훈이 메일로 보내세요. 아 그래, DM 저한테 DM 보내도 되고 그럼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근데 아마 없을 거야 여자. 저 우리 PD 정훈이가 똑똑하고 생활력도 있고 애가 좋습니다. 관심 주세요.
오케이.
확실히 잘 먹은 느낌 나는 게 빨가네요, 여기 가슴이.
빨개. 깨달았어. 가슴 다시 깨달았어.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가슴보다 등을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는.
아, 근데 기분 좋은데? <laughs> 아, 와. 와. 어.
<laughs> 뭐죠?
그 방전된 거 그냥 맞지? 아, 잠깐만. 어, 뭐야? 어디에? 태민? 뭐해? 아, 인클라인? 다행이다.
빡세네 형님. 여기서 그럼 무게는 좀 더 변경 안 하고 바로.
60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아, 안 들려.
지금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잘 되고 있나 하면은 잘못된 건가요?
아, 그건 아닌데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올림피안들이 그걸 왜냐면 그 사람들은 너 똥 같은 다 먹은 거야 진짜. 올림피안 저도 마찬가지예요 진짜로.
와, 와.
그렇게 생각해요.
야, 나 가슴이 다 빠졌는데?
아, 너무 빨리빨리 들어갔나? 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연말 연초 제일 추울 때잖아.
그죠?
아, 다시는 이때 시즌 하지 않겠다 다짐을 하고 있는 중이야.
왜요?
아, 너무 춥기도 하고. 나 이때 처음 해봐. 근데 내가 지금 거의 6년 가까이 대회를 나가면서 딱 이 시기 때 나는 준비를 처음 해봐.
그럼 이 시기 때 해가지고 프로 따면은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할 수도 있잖아요.
다이어트를. 아, 다시는 안 해.
아, 그래?
아, 안 할 것 같아.
가야 돼요, 형님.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그리고 보통 상체 운동 전반적으로 다 가슴 운동도 보면은 벤치, 뭐 테르주, 우리 방금 했던 머신들 다 보면 내가 가만히 있고 이제 내가 물체를 밀어내는 운동들이잖아. 내 몸은 가만히 있고, 근데 뭐 푸시업이나 딥스 같이 내 손이 고정돼 있고 내 몸을 밀어내는 동작들도 같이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가슴 운동 영상 보면 딥스를 꼭 넣는 게 그 이유이기도 해요. 푸시업이나. 오케이. 하. 끝. 아, 오늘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몸 한번 볼까?
자, 오늘은 가슴 운동 여기까지 하고, 아까 벤치프레스 할 때 소개시켜드린 엠엑시브 하이폴리 팔꿈치 보호대를 한번 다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드리고, 그 할인 코드랑 그 링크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입력해 드릴 테니까 그 할인 코드 꼭 입력하셔서 구매해서 사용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